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에베소서는 일종의 교회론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가 어떻게 기초가 세워지고 또 어떻게 그것이 연합되어서 잘 하나의 영적 건물로 세워져 가는가, 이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제 그것은 한 그리스도인이 교회 한 일원으로서 교회 안에서 이렇게 함께 성장하는 그와 같은 말씀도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다 이제 하나가 되어서 교회 한 교회 안에서 또 물론 이제 모든 교회들도 다 포함되는 건데 그렇게 포함되어서 성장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장의 목표는 이제 그리스도를 온전히 닮아가는 겁니다. 13절부터 16절이 바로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15절 한번 읽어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의 모든 일에 그에게까지 그리스도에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 사람이 성장해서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에 온전히 이르는 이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기독교인의 성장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천국에 가는 것이 끝까지 실족하지 않고 천국 가는 것이 중요한 우리의 신앙인의 한 목표이기도 하지만은 그뿐 아니라 한 가지 더 중요한 목표를 더 세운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해 가는 거예요. 성장해 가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 안에 성장하고 성숙해 가는 것이 목표인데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늘 방해하는 요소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돕기 위해서 주신 귀한 은혜의 또 요소도 있지만은 이것을 방해하는 요소도 또 여전히 끝까지 상존을 합니다.
첫째로 거듭난 성도에게는 옛사람의 구습과 또 새사람의 새 본성이 늘 갈등하면서 우리 안에서 끝까지 내재하고 있습니다. 22절부터 24절에 그런 권면이 나오는데 이어지는 말씀들이 이제 그런 내용들이에요. 근데 22절부터 24절을 한번 읽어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두 가지 본성이 나와요. 하나는 옛사람이 나오고 또 하나는 새 사람이 나오는데, 옛사람은 타락한 아담의 이제 후손으로서 우리가 타고난 일종의 타락의 본성인 거죠. 이 본성이 우리 안에 계속해서 있으면서 좋지 않은 성품의 열매를 맺습니다. 이하의 모든 25절 이하의 내용이 이제 그런 내용인데, 거짓, 분노, 도둑질, 더러운 말, 악독, 비방, 또 이런 이제 내용들 나오고, 5장에도 넘어가면 음행이나 희롱의 말이나 우상숭배나 탐욕 등이 여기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에 늘 많이 가득한 그런 내용들이지요. 그런데 이것이 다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 안에도 여전히 잔존해 있는 거죠. 우리 안에 옛본성으로 아예 싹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남아서 우리를 늘 이렇게 현혹하고 끌어들여서 옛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압박을 합니다. 또 반면에 우리 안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새로운 본성이 또 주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면서 그분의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게 하려는 새 본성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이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는 이 새 본성의 삶은 아까도 24절에서 말씀을 했지만은 의와 진리의 거룩함, 의, 진리, 거룩함이 여기서 그런 열매지요. 새 성품의 또 열매로는 그 이후로도 진실함, 선함, 친절함, 긍휼히 여김, 용서, 모든 착함, 그리고 사랑, 적극적인 우리 주님의 사랑과 같은 사랑, 이런 것들이 가득 차는 거죠. 이러한 두 본성이 우리 안에서 서로 막 싸우는 거예요. 서로 우위를 점하려고 갈등을 하고 싸우는데, 이 싸움은 절대로 안심할 수 있는 싸움이 하나도 없어요. 마치 씨름판에서 힘을 겨루면서 있으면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두 사람이 다 이제 어떻게 기술을 걸까, 어떻게 상대방을 넘어뜨릴까 하면서 땀을 뻘뻘 흘리고 있잖아요. 두 사람이 숨만 막 가쁘게 쉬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힘을 쓰고 있는 거거든요. 이처럼 두 본성이 우리 안에서도 가만히 있는 것 같아요. 뭐 평화로운 것 같고 어떤 의미에서는 조용한 것 같아도 사실은 계속해서 갈등을 하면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심하면 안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종말론에서도 말씀을 하고 있지만 이 우리 안에서 늘 이 옛사람의 모습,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유혹들이 있단 말이죠. 이걸 위해서는 항상 깨어 구해라, 방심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을 들여다볼 수 있는 거울들이 이제 주님이 주신 것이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자꾸만 들여다보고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 영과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생활 속에 이것을 쫙 쉬어야 돼요. 놔야 돼요. 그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그래서 시편 119편에 보면 내가 무엇으로 이렇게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이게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처럼 자꾸 말씀의 거울로 자기를 비추어 보고 그 말씀으로 경계를 삼고 자꾸만 양심과 이 우리 안에 있는 옛 본성에 대한 경고를 하고 새 본성을 격려하고 그렇게 할 때에 우리가 비로소 옛사람의 본성에 따르는 삶을 이겨나갈 수가 있어요. 갈라디아서 5장에서는 성령의 소욕을 따르라. 그러면 육체의 삶을 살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새 사람의 본성을 늘 입으려고 애쓰고 옛사람의 본성의 삶은 자꾸 벗으려고 애쓰는, 자꾸 그런 노력을 해야 돼요. 벗고 입고 늘 하잖아요. 우리가 옷을. 마찬가지로 이 두 가지의 모습이 있으니까 옛 본성은 자꾸만 벗으려고 하고 또 새 사람의 옷, 새 사람의 본성은 자꾸만 새롭게 입으려고 하는 이와 같은 노력을 평생에 기울여서 어린아이의 모습에서 성숙한 자의 모습으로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어떤 의미에서는 이것은 영적인 그와 같은 요소인데 바로 이제 마귀와 그리고 성령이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또 충돌을 해요.
사도 바울이 이 내용을 4장부터 6장까지 계속해서 틈틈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4장 26절, 27절 한번 읽어볼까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라. 마귀가 나와요. 우리 도덕적인 삶, 옛사람과 새본성의 싸움인데 마귀가 여기서 탁 틈을 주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을 언급을 합니다. 마귀가 우리의 장성한 분량이 이르는 것을 방해하는 자로, 유혹자로 여기서 또 등장을 합니다. 또 반면에 또 30절에 보면은, 4장 30절에 보면 우리의 옛본성은 이렇게 물리치고 새 본성을 강화시키는 돕는 자가 나와요. 한번 읽어봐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또 돕는 자로 오셔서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끝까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돕는데 그분을 근심시키지 않도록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5장 15절에 보면은 거기 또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18절까지 읽어요. 5장 15절부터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술이라고 표현한 것은 육신의 어떤 힘을 주는 세상적인 요소를 받아들이는 그와 같은 요소로 등장하는데, 성령의 또 새술이 여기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성령의 새술은 육신의 사람이 술을 마시면 말도 부족한 사람이 말이 막 많아지고 용기가 없던 사람이 막 용기를 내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처럼 성령께서도 마찬가지로 우리를 힘을 줘요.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충만해질수록 성령이 우리를 사로잡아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이 은혜에 대해서 깨달아서 감사가 늘 넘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었던 사람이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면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성령의 말씀, 성령의 조언과 격려의 말씀에 기꺼이 복종도 하고 이런 내용들이 이제 쭉 흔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를 돕는 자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성령으로 충만하고 마귀가 틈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영적 씨름이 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귀도 역사하려고 하고 성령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도는 말하기를 마귀를 대적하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렇게 사도들이 가르치죠. 한 인격자니까 마귀가 우리 안에 틈타는 요소들이 있음을 인지하고 항상 마귀가 우리에 틈타지 못하도록 대적을 해야 돼요. 반면에 이제 성령을 어떻게 하시냐. 성령 안에서 깨어 구하기를 힘쓰라. 이렇게 6장 18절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또 다른 성도를 위해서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씨름의 본성, 싸움의 본령이 어디냐. 여기서 에베소서 6장 12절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결국 우리의 싸움의 본령이 단지 육신의적인 이런 모습이 아니라 이면에 있는 거예요. 이면에 악한 영이 조직적으로 끈질기게 역사하는 거예요. 정사, 권세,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은 이제 마귀를 중심으로 한 악한 영들의 조직적인 어떤 힘, 그들의 끈질기고 계속적인 어떤 질서 안에서 움직이는 어떤 권세들의 연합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것들이 강하면 끌려가는 거예요. 세상이 자꾸만 어떤 쪽으로 가면 영향을 받잖아요. 뭐 동성연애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 있었습니까? 있긴 있었어도 드러내놓고 활동을 못했는데 점점 점점 서양의 악한 그 기운들이 동양으로 이렇게 오면서 어느 틈엔가 사회 저변에 매스컴에서 앞장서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이와 같은 것들도 일종의 마귀의 어떤 세력이 이렇게 힘을 가하는 그런 어둠의 요소들이 이제 더 강하게 나타나는 현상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은 악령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자꾸만 이제 술 취하고 어떤 중독에 사로잡히고 어떤 집안에 늘 어떤 문제가 일어나요. 끊임없이 어떤 혼란의 세력의 역사가 있어요. 이것들도 단지 어떤 그 사람의 어떤 모습이 아니라 이면의 악한 영의 공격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과 이 싸움을 싸울 때에 사람만 바라보거나 환경만 바라보면 안 돼요. 끈질긴 그 이면에서 악한 영의 공격이 있구나. 이걸 생각하고 사람과 싸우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악한 마귀의 공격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이것을 대적을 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이 전신갑주의 요소들이 영적인 요소도 있고 인격적인 요소도 이렇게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이것은 하여튼 싸움이 대단한 싸움인 거예요. 이 싸움을 싸워나가서 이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마귀를 대적하고 성령으로 충만을 받아야 되는데 이 성령 충만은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하는 것을 하여튼 힘을 다해야 돼요. 하여튼 계속해서 성령이 도와달라고 성령 충만함을 달라고 기도할 때에 악한 마귀는 점점 점점 세력이 약해져서 결국은 힘이 없어지고 물러가게 되고 성령이 강하게 역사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자신도 세워지게 되고 다른 사람들도 그 결박에서 놓여나서 자유케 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영적인 요소가 있다. 인격적인 요소가 있고 도덕의 요소뿐 아니라 영적 요소가 있다. 이 두 요소에 의해서 우리 신앙 안에서의 인격과 또 영적인 내적인 사람이 장성한 자가 되느냐 어린아이로 계속 머물러 있느냐가 결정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최선을 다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한 자가 되어서 악한 마귀의 진들도 깨뜨리고 연약한 자들은 돕고 우리가 주님을 더 닮아감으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장성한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